안녕하세요. 청담다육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키핑장에 출동했습니다. 이제 2022년도 하루 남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정리 마무리도 할 겸 청소도 할 겸 해가지고 이렇게 키핑장에 왔어요. 키핑장에 와서 또 아이들 이렇게 눈맞춤 하면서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는데, 그동안 올 한 해 동안 수고했다. 열심히 예쁘게 자라주느라고 고맙다. 이 아이들 보면서 기특하다 그랬는데, 정작 그동안 너무 많은 사랑 주신 우리 유치님들 또 일반인 구독자님들한테는 제대로 인사를 못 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잠깐 영상을 틀었습니다. 아직은 제가 초보죠. 이제 1년도 안 된 새내기 유튜버인데, 올 한 해 동안 정말 영상 올릴 때마다 우리 아이들 예쁘다 예쁘다 멋지다 멋지다 칭찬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또 조언해 주신 유치님들 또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또 막 달려와 주셔서 너무 예뻐요 글 남겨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게 저도 다른 분들 이렇게 영상을 찾아뵙고 하지만 그게 결코 이렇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. 그 정성과 사랑 정말 잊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렇죠. 예쁜 아이들 또 예쁘게 키워가면서 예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는 것밖에 없는데, 올 한 해 동안 이끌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또 사랑 주시고 너무너무 고맙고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2023년 제 청담이도 또 아이들 더 예쁘게 키워가면서 또 여러분들께 아이들 소개 자주자주 해드릴게요. 여러 구독자님들, 또 유치님들, 2023년 건강하고 건강이 최고예요. 건강하시고 또 행복 가득한 한 해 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올 한 해 동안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. 2023년 또 행복한 얼굴, 또 멋진 아이들, 예쁜 아이들 함께 하시며 날마다 날마다 행복하시길 바랄게요.
청담이는 2023년 새해 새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. 저는 토일은 쉬어요. <laughs> 그렇잖아요. 여러분들도 맨날 영상 보시는 것도 또 즐겁겠지만 그래도 토일만큼은 저도 쉬고 아이들도 쉬고 또 편안하게 또 여유도 부려보면서 하고 싶어서 저는 토일은 영상은 안 올리니까 내년 영상으로 2023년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올 한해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